저기 맥주야? 와, 미치겠다.
캔으로? 진짜 한적한 시골 마을이라더니 확실히 훨씬 순박해 보여, 사람들이.
그 맥주 사와서 로비에 앉아있죠 뭐.
예. 짜이 한 잔 마실래요?
짜이보단 맥주. 난 물을 먹지 않겠어.
튀기면은 괜찮아요, 웬만하면.
나마스테.
<laughs> 맞대. 다녀봐.
<laughs> 어쩐지 이 차가 아까 전에 우리 버스를 지나쳐 가더라고요. 그러면서 빵빵빵빵 거리면서 가더라고. 인사 하나 보다 난 그랬는데 저 싸구려 버스 탄 사람들 얼른 나와서 이 고급 에어컨 버스를 타나 보다.
그지. 한 2, 30분 더 남았는데 갑자기 내리라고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아, 우리 아닌데 아닌데 하고 있으니까 앞에 차로 갈아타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아침에 시장 열린다.
네, 꽃 팔고 감자. 저기 맥주야?
어디 어디?
냉장고 안에?
아, 맥주인 것 같은데?
와, 미치겠다.
캔으로? <laughs> 디우네요.
젖과 술이 흐르는. 아이고, 이게 손톱에 내가 왜 이렇게 <laughs> 너무 더러워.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어떡해.
<laughs> 임시로 잡은 숙소가 버스 스탠드에서 600m밖에 안 떨어져 있어서 걸어가고 있어요. 진짜 한적한 시골 마을이라더니 확실히 훨씬 순박해 보여, 사람들. 지금이 8시라서 체크인을 하기엔 좀 이른 시간인 것 같긴 한데 해주시면 좋고 아니면 그냥
그 맥주 사와서 로비에 앉아있죠 뭐.
예. 짜이 한 잔 마실래요?
짜이보단 맥주.
맥주. Hello, नमस्ते.
나마스테.
숙소에 체크인했습니다. 다행히 early 체크인 해줬네요. 그럼 이제 씻고 정리를 좀 합시다, 짐을.
네, 좋습니다.
자, 먹으러 갑시다.
배고파요. 어제 아메다바드에서 손바닥만한 피자 하나랑 손바닥만한 파스타 하나 먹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고 있었죠.
배고파 죽겠다. 여기 바로 옆에 술집 있네.
예.
확실히 공기가 좋네요, 그래도.
네, 목이 찢어질 듯이 <laughs> 갈증을 뭔가 수분을 원하는데 난 물을 먹지 않겠어.
목마르다. 침이 쩍쩍 마르네. <laughs> 밥 먹게 임마, 밥.
덤벼 임마. 멀리서 짖지 말고 덤벼. 아, 여기다.
여기 있다.
나마스테.
예.
먼저 맥주?
아, excuse me. 110.
110.
예.
그래도 싸다.
예.
일단은 피치앤칩스 먹을까?
자.
피치앤칩스 먹을까? 아니면 새우 먹을까?
살겠다. 맛있다 이거.
아, 지금 뭘 넣어도 맛있긴 할 거야, 맥주가.
음식 나왔습니다. 이게 피쉬앤칩스 390.
와, 395.
처음엔 좀 비싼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real fish가 <laughs> 세 마리가 딱딱딱 튀겨져서, 그리고 진짜 생감자를 착착착 튀겨서.
아, 감자 색깔이 너무 예뻐.
<laughs> 하나도 안 짜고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일단 먹겠습니다.
빨리 먹자, 빨리 먹자요.
<laughs> 먹자 먹자 먹자.
어제 그 아메다바드에서 도망치듯이 왔잖아요. <laughs> 근데 여기 가서 이제 술을 샀어요. 여기서는 주세 빼니까 240입니다. 240. 말도 안 되는 가격이네요, 이거는. <laughs> 여기는 좀 위생으로는 많이 걱정이 되는 곳이긴 합니다. 근데 뭐 일단 튀기니까.
그리고 또 저희가 항상 이렇게 짧게 짧게 이동을 하다 보면 매운 거 아니면은 길거리 음식 너무 먹고 싶은 게 많은데 못 먹는 게 정말 많거든요.
튀기니까. 예. 맞아요.
왜냐면은 그 다음날 장거리 이동을 할 때 배탈이 나면은 그 지사제를 먹고 타야 <laughs> 되기 때문에 이제 배 안에서는 혼돈의 카오스가 일어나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첫날에서만 유일하게 도전할 수 있는 약간은 어떻게 보면 위생이 떨어질 수도 있지만 배 아프더라도 내일이면 끝날 수 있는 그런 음식점에 제가 사실은 제일 좋아하는 분위기는 이런 노점상이거든요.
그치. 튀기면은 괜찮아요, 웬만하면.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 튀기면은 괜찮아요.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시느라 <laughs> 적과 꿀이 흐르네요.
역시 그래도
<laughs> 아.
천국이네요. 바짝 튀겨주신 거 보니까 균도 다 죽어, 저 정도면. 짜잔.
<laughs> 짜잔 이런 거 하지 마요.
<laughs> 여기 고수를 듬뿍 뿌려주셨어요.
근데 알새우예요, 알새우.
오, 맛있는데? 고수랑 합쳐지니까 겁나 맛있는데? 고수랑 합쳐지니까?
맛있어.
고수랑 합쳐지니까 다른 맛이 나. 우리는 방금 약간 살짝 크래커 같은 향도 나는데 한 입에.
크래커의 맛 나요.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다. 근데 이거는 좀 다르네. 고수랑 같이 먹으니까 고수 향은 전혀 안 나요.
네. 그리고 원래 야시장이 비싸잖아요.
아, 뭐 물론 대낮입니다. <laughs>
5시면 야시장이죠. 근데 맛있다. 새우가 칵테일 새우랑 그나마 조금 더 큰 거랑 섞여 있는데,
그러네. 아까 이제 술을 쓰셨죠. 그럼 나는 고수 큰 거랑 먹어봐야겠다. 고수 맛 안 나지 않아요?
안 나요.
맞죠?
나 이제 고수 모르겠어.
아, 매워. 코로 들어갈 뻔했다. 맛있어. 시킨 게 다 나왔습니다. 로띠는 아마 만들어 놓으셨다가 기름에 한번 데펴서 나왔고, 요거는 이제 치킨 아프간.
네네, 한번 해주신 거고. 아, 아프간이었다.
아프간 치킨. 자, 이제 파리를 쫓아내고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바나나 사놓읍시다. 내일 아침에 먹게.
바나나.
예.
파인애플 냄새 좋다.
파인애플?
아닌가? 왜 바나나는 없어? 또 맞네.
그거는 채소.
저기네요, 냄새.
오, 그러네.
아, 진짜 개코는 개코야.
와, 달어. 달어 빠졌다. How much this? 30. 30.
일단 하나 받고.
오. 아. 오?
마살라?
<laughs>
<laughs> 짜잖아요, 아저씨. <laughs> 아이, 짜. 근데 약간 중독성 있다. 아,
아, 이건 먹어봐야지.
내가 가나?
What's this?
응?
응? 대추랑 사과랑 짬뽕?
혹시 이게 대추야자? 엄청 달아요.
<laughs> Thank you.
아, 좀 더 남쪽이라 더 달다.
맛있다. 저 호객 당하긴 했지만 사야겠네 이건.
근데 당신 원래 바나나 살았잖아.
아침에, How much this? 60.
응. 거의 아저씨 등쳐먹듯이 많이 얻어먹었는데.
아, 또 바나나 맛있다. 막 주는데, 응.
내일 또 와서 사면 되겠다.
요건 어차피 먹고 또 사고 할 테니까.
응.
Thank you.
단내밭.
See you tomorrow. 이번엔 4병 살까요 그냥?
네, 아니요.
<laughs> 2병이면 되나?
2병이면 돼요. 네, 충분해요.
네.
나마스테. <laughs> 노트북.
어? <laughs> 보자마자 꺼내오신 거야?
<laughs> 그냥 갖다.
Thank you so much.
얼굴만 마주쳐도 그냥 바로 주시는구나.
아예 그냥 보자마자 꺼내오신 거네.
왜?
나 다른 사람 건 줄 알았는데.
왜?
짠.
짜자자잔. 아, 좋다. 9시 반에 타서 5시 반에 도착한다고 했는데 내가 당신한테 그럼 7시 반에 도착하겠네요. 내가 도착하고 딱 보니까 7시 반.
에이야.
괜찮긴 한데 이번에는 좀 많이 저렴한 걸 타서인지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오긴 했어요.
네.
엄청 찼다고 그냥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그 날카롭게 들어오니까 또 요 라인으로 들어오니까 옆 라인으로 여기가 어깨를 이렇게 하고 약간 이러고 잤더니 아, 뻗칠 뻔했다.
서늘하겠네 엄청. 아. 결려서 하지만. 지금?
네, 방금. <laughs> 나도 어디서 꿀리진 않아.
어? 약간 미묘하게 있어 그게.
약간 비슷한데? 있어. 야, 이건 너무했다.
이만 지게데데데데데데데.
있나요?
맞네, 있네. 오, 맛있는 냄새 난다.
사탕 냄새. 응, 달콤하고 새콤한 냄새. 원래 인도나 태국이나 더운 나라일수록 약간 그 향에 더 예민하게.
좋은 냄새. 아, 마지막이다 우리가. 다행이다.
나마스테.
<laughs> 맞대. 바로 가시네. 우리도 빨리 돈을 꺼내야겠다. 아저씨도 웃어 이제. 주문을 하지 않았는데 이미 주문을 한 느낌이야.
나마스테.
<laughs> 다니아밭.
아차, 아차. 다른 사람들 당황해하고 있어, 현지인들이.
정말 문답무용.
난내밥.
거의 자동문이네요 이분은. <laughs>
아니, 이거 너무 빠르잖아요.
조금 민망하네 우리가.
아니, 많이 그렇게 먹진 않은 것 같은데.
저 술집에서는 하루에 본 사람을 다시 볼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긴 하거든.
<laughs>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